아이 참 곤란하네. <laughs> 제가 처음에 갖고 오려고 했던 컨텐츠가 뭐였냐면 그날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했었던 거였는데요. 잠깐만요. 이거 화면을 맞춰놨는데 날라갔다. 컴퓨터 업데이트하면서 이거 날라갔나봐요. 우지. 이거 어떻게 딱 맞추죠? 저는 어떻게 맞췄지 나? <laughs> 이거 맞추는 방법이 어떻게 해야 이쁘게 맞춰질까요? 사진이 딱 보이면서 주변 게 아무것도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아, 매운오이님 hi hi! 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어제부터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어제도 못하고 오늘 아침에도 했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지금 켰어요. <laughs> 엄청나게 늦게 켜버렸죠. <laughs> 원래 제가 뭘 하려고 했었냐면 이거 되게 운세 컨텐츠라고 해서 제가 타로카드랑 사주 봐주는 거 준비했었거든요. 오시는 분들한테 그 봐주려고. <coughs> 잘? 잘이요? 안 보여요? 잘? 잘이 뭐죠? 아, 무스오이님 hi hi! 안녕하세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이거 타로카드 사면서 타로책도 같이 사서 그거를 즉석에서 막 섞어가지고 튀어나온 카드로 바로 운세를 봐주는 컨텐츠를 준비를 했었단 말이에요. 어? 아, 디코로 와서 해야 되냐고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꼭 디코로 와서 해야 되는 건 아니었고, 이게 제가 컨텐츠 구상을 했을 때 어떻게 구상을 했었냐면, 이게 어떻게 보이는 건지 잘 모르겠네. 잠깐만요. 이게 잘 보이시려나? 잠시만요. 제가 화면이 지금 어떻게 보이는지 상황을 몰라서 어디까지 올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까지 올리면 되겠죠? 이게 뭐였냐면, 아, 맞네? 디코 카드가 궁금하시면 보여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직접 아마 카드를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서 아마 DM으로 받는 게 더 편하실걸요?
카드 한 장을 뽑아서 풀이 봐주기. 첫 번째 방법이에요. 타로 카드는. 그리고 타로 카드 종류 선택해서 미리 찍어둔 사진 디코나 방송으로 송출해서 보여주는 방법 있었고, 그 방법이 섞는 방법도 제가 정해놨거든요. 저게 포핑 방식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찹찹찹찹찹 두 개를 막 섞어가지고 섞었다 뺐다 섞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했다가 툭 튀어나오는 게 있으면 그게 맞는 거래요. 그걸로 딱 해서 풀이를 보는 거랑, 아니면은 보통 전통으로 탁탁탁탁 섞는 거 있잖아요. 전부 다 가운데 거 계속 빼서 위로 섞는 방법, 그 전통적으로 섞는 방법으로 해서 몇 번 섞을지 투수가 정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맨 위에 카드랑 맨 아래 카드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한 다음에 그 시참하시는 분이 선택을 하시면 제가 그거 선택한 걸 풀이해주는 식이거나, 아니면은 뭐 디코로 진짜 시참방으로 들어와서 실시간 통화해서 고스톱 외칠 때까지, 그러니까 고 했을 때 제가 열심히 찹찹찹찹 섞어서 계속 섞고 그 다음에 스톱하면 딱 멈춘 다음에 그분이 몇 번째 카드 뽑아주세요 라고 하면 제가 세서 몇 번째 카드를 딱 뽑아서 바로 풀이를 봐주는 거죠. 그렇게 하려고 했었거든요. 저희 방에 마이크가 없어도 저희 방에는 TTS 봇이 있어가지고 채팅으로 다 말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하필이면 어제 갑자기 컴퓨터가 터진 거예요. 준비를 다 해놨는데, 컨텐츠 홍보까지 해놨는데 다 터져가지고 저 너무 당황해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계속 고민을 했었죠. 그리고 두 번째 했던 그러니까 컨텐츠를 심지어 하나만 준비한 게 아니었어요. 운세 컨텐츠라고 해서 그 투수분이 오시면 선택할 수 있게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 타로를 보고 싶으신 분은 타로를 선택하시고, 사주가 궁금하신 분은 사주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동전점으로 해서 막 고면 고다 아니면 아니다 이것만 딱 진짜 간단하게 보고 싶으신 분은 동전점을 선택해서 그것만 딱 선택해서 보게 해드리는 그런 걸 했었고, 그리고 만약에 아무도 혹시 안 올까 봐서 저는 <laughs> 학고니깐요. 혹시 시참 이벤트를 봤는데 심지어 사주를 봐준다고 했는데도 시간대가 오전이지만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그 진짜 좋은 시간대는 제가 오전 11시면 괜찮은 시간대 아니에요? 사주 보기에? 그래서 그때쯤으로 잡으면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하필 문제는 그거 안, 제가 너무 학고라서 밑에 있으니까, 저챗에 있으니까 안 오실까봐, 안 오면 내가 이 이벤트를 준비했지만 안 왔을 때를 대비해서 무슨 말을 할지도 다 준비를 해놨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불구하고 컴퓨터가 터져서 결론은 아무것도 아무짝에도 쓸모없이 무쓸모가 되었다. 이 컨텐츠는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다. <laughs> 오늘은 근데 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맞아요. 레전드 똥컴이었어요. 갑자기 윈도우 업데이트를 하더니 얘가 맛이 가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엄청 당황했다니까요. <coughs> 진짜 계속 업데이트를 하는데 컴퓨터는 켜지지 않고 계속 그 파란 창에서 다시 시작 중입니다. 다시 시작 중입니다. 저 다시 시작 중이에요. 이게 계속 뜨는 거예요. 근데 그게 1시간이 넘도록 뜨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슬펐는지 몰라요. 진짜 어제 눈물 콧물 쏙쏙 나더라고요. <laughs> 진짜 내가 준비한 거 다 어떡해 막 이러면서. 그리고 막 다른 거 준비했던 건 사주 봐주기도 있는데 그것도 투수분이 생년월일을 공유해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생시는 진짜 궁합 같은 거 보시는 분 아니면 굳이 볼 필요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주도 되게 종류별로 나눠놨어요. 저 이성운 시기 아니면 오늘의 운세. 대신 오늘의 운세를 보려면은 태어난 시간 알아야 됨. 그리고 원하는 사람이랑 궁합. 이것도 원하는 사람의 생시 알아야 됨. 자기 생시도 알아야 됨. 그리고 당나라 옛날 사주법 아니면 혹은 토종 비결 1년 운세 월별로 보는 것 중에 택 하나. 그리고 직업운이나 대운 봐주기. 대운이라는 게 5년에 한 번씩 바뀌는 운세라고 하더라고요. 크게 크게. 그 띠별 궁합 운세. 그러니까 내 띠랑 잘 맞는 띠 대체 뭐가 있을까? 내 띠랑 날 잡아먹는 띠는 뭐가 있을까? 막 이런 거. 이거는 다 같이 포괄적인 거니까 괜찮지 않나 싶어서 했었고, 그리고 사실 사람 없으면 이거 읽으려고 했었거든요. 띠별 궁합 운세 해가지고 제 띠랑 궁합이 제일 잘 맞는 띠는 뭘까 막 이러면서 막 이런 거 말하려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종합사주의 운세 1년 운세 상하반기별로 봐주는 거. 근데 길기 때문에 원래는 뭐지? 따로 듣고 싶으시면 이게 만약에 너무 길어졌다 싶으면 이건 자르려고 했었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laughs> 돈에 쏘라고 할 수가 없어서 돈에 쏘지 말고 나중에 포인트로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이게 포인트 저희 시청 포인트 있잖아요. 그 시청 포인트 모으면 쓸 수 있게 포인트 상점을 만들어서 그걸로 사주 봐주기 컨텐츠를 넣어보는 건 어떨까 그 생각도 계속 했었거든요. 저도 저만의 컨텐츠 갖고 싶기 때문에 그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넣어보고 싶어서 해봤고, 동전점은 되게 쉬워요. 이거는 여러분 지금 즉석에서도 해볼 수 있는 건데 동전 3개만 있으면 돼요. 동전 3개만 있으면 되고, 대답이 이루어진다, 이루어지지 않는다, 빨리 해라, 타이밍을 놓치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일단 기다려라, 타이밍이 올 때가 곧 온다, 그리고 그때가 오면 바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거였거든요.
대신 준비해둬야 돼. 이 네 가지로만 질문을, 이 대답을, 이 네 가지로만 대답을 할 수 있는데, 동전 세 개만 있으면 앞, 뒤, 뒤, 뭐, 뒤, 뒤, 앞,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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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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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로 해서 볼 수 있는 거였단 말이에요. 예, 맞아요. <laughs> 짓돌이 공부는 잘하는데 많이 귀찮아한대요? 많이 준비, 맞아요. 진짜 많이 준비했어요. 어? 디코 권한, 아, 혹시 디코에 들어오셨나요? 혹시 디코 아이디가 어떻게 되시죠? 잠시만요. 아이고, 잠시만요. <laughs> 진짜 많이 준비했는데 중요한 건 그날 컴퓨터가 터져버려가지고. 아, 매운오이님 이렇게 들어왔구나. 바로 감사합니다. 바로 올려드릴게요. 제가 아직 그래가지고 준비를 했었었는데 이거 컨텐츠는 안 보여요. 제가 며칠 전에 짜는 거고 저 혼자만 볼 수 있게 되어 있고, 그거를 시참 받을 때 그날 같이 딱 공유를 해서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되게 해놓고 그러면서 포인트로 넣자 막 그런 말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네. <laughs> 민초 극혐이시군요. 민초파가 아니셨네. 반민초파시네. 저는 민초는 그냥 있으면 대충 먹긴 먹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준비했는데 아쉽게 하필 윈도우 업데이트 때문에 다 날라가고. 근데 밤새 고쳤는데 그때 계속 안 되는 거예요. 밤 내내. 그러다 결국은 컴퓨터 한번 초기화 시키고 리부팅하고 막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살아났거든요. 민초는 노맛이에요? 치약 맛이지 않아요? 약간 맵치약 맛. 맞아요. 그게 하필 그날 딱 겹쳐가지고 저 너무 슬펐어요. 진짜 똥컴이 이런 똥컴이 없다며 막 진짜 그것도 그랬는데 제가 이거 운세 컨텐츠를 딱 준비를 하면서 이거 한 시간에서 사람이 없으면 한 시간 하고 사람이 좀 생기면 한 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그 미연시 게임으로 넘어가면 되겠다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썸썸 하고 싶다고 계속 그랬었단 말이에요. 제가 그 최당복님을 봤는데 최당복님 맞죠? 제가 처음에 최당복님을 모르고 그분을 처음 봐가지고 그분을 모르고 그래서 제가 자꾸 최당도님이라 그랬나? 아무튼 무슨 당도라 그랬던 것 같아요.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아직 스트리머 분들 이름을 잘 모릅니다. 아직 이 세계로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 네, 미연 씨요. 썸썸 하려고 했었어요. 원래 썸썸이 작년에 유행했었잖아요. 그걸 저도 유튜브로도 많이 봐서 굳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하는 걸 보니까 그분이 아델라체를 하셨는데 너무 귀여우신 거예요. 아, 진짜요? 미연씨 진짜 좋아해요? 아, 근데 좋아할 것 같아요. 뭐라고 하지? 여성향도 많고 남성향도 많고 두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전 두 가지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성향 중에서도 막 여성 여성만 나온 것도 있고 남자 여자 나온 거 있고 그리고 남자 것도 남자 남자 나온 거 있고 남자 여자 나온 거 있죠. 그쵸? 제가 아는 게 맞나? 그런 식으로 되게 많이 나오던데. 공포미연 씨, 아, 공포미연 씨가 제가 저번에 했던 그거 아니에요? 감문고 같은 스타일? 아, 레아님 hi hi. 안녕하세요. 그래서 그거 한창 하고, 초코님 언제 왔었지? 나 초코님 왜 그거 못 봤지? 초코님 hi hi. 나 초코님 채팅을 못 봤어요. 지금 봤어요. <laughs> 왜 이걸 반겨주면 안 되나요? 그래서 아니, 아까 한창 제가 그 컨텐츠 설명하느라 한창 빠져있어가지고 잠깐 못 봤어요. 그 채팅창을 제대로 못 봤습니다. 지금 딱 봤네요. 딱 보이네요. <laughs> 아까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창. 근데 아무튼 그 공포미연 씨가 감문고 같은 거 맞죠? 그거 말고 다른 게 있었나? 왜 아무것도 안 당했는데 삐지시죠, 배우님은? <laughs> 아, 안 돼. 삐지지 마. 멈춰. 삐짐 멈춰. 돌아와. 날 버리지 마. 두근두근 문에 뭐요? 아, 그거 들어는 본 것 같은데 보진 않은 것 같아요. 그것도 되게 유행 탔었죠. 사람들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미연 씨를 찾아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저도 사실 썸썸도 초반에 그냥 아델라라는 캐릭터가 영어를 많이 쓰는 캐릭터다, 금발이다 이런 건 아는데 내용이 어떤 건지는 정확히 모른단 말이에요. 미연 씨 했다 공포예요? 많이 무서워요? 갑툭튀가 있는 건가? 아, <laughs> 제 컴에 깔고 가서 오해받았어요? <laughs> 아이고 저런. 근데 어차피 공포면은 뭐 공포 좋아한다고 해서 대충 넘어갈 수 있지 않아요? 약간 화면이 그런가? 아, 그런 것도 아니에요? 갑툭튀는 아닌가 보네요? 캐릭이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아, 많이 무섭게 생겼나 보네. 약간 그, 뭐라고 하지? 외모가 무섭게 생긴 건 괜찮을지도? 잘 버틸 수 있을지도? 갑툭튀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저는 갑툭튀에 되게 약해가지고 갑툭튀 나오면 거의 기절 초풍하거든요?
저번에 관문고 하는데도 오류나서 그랬나요? 엔딩 막전에 원래 했던 거 봤었잖아요. 다시 실수로. 근데 그거를 뭐지? 그날 에러 나가지고 한 번 더 봤었거든요. 초반에. 처음에 그러니까 20분 날라갔을 때 본 장면이 그 장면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총 3번을 봤는데 근데 똑같이 놀랬어요. 비명 질렀어 계속. 너무 무서워. 갑툭튀. 알지만 무서워. 마크 공포 탈출맵이 좋아요? 근데 제가 마크가 하마치로 들어가는 건 안 돼요. 제가 마크를 해보려고 했었는데 마크를 깔았는데 하마치로 들어가는 건 안 되고 그냥 서버를 아예 크게 열어두신 분들 것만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그걸로 들어가는 편이에요. 제가 그래서 전에 힐링센터를 허가 받아서 들어갔는데 하마치 말고 서버 열어주실 수 있다고요? 아, 진짜요? 아, 근데 중요한 거는 <laughs> 제가 힐링센터도 허가를 받아서 서버를 들어갔거든요. 근데 저 뭐지? 아직 그 제작을 할 줄 몰라요. 그 집도 만들 줄 모르고 칼도 만들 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결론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좀 더 배워서 올게요 이러면서 떠났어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더라고요. <laughs> 아니, 같이 간 사람들이 있었는데 자기들끼리 사냥 가서 떠나버리고 날 버렸어. 날 그냥 마을에 버려놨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마을이 마을에서도 무슨 좀비 같은 애들이 나와요. 그래갖고 저는 하루에 한 번씩 죽었어요. 그 좀비한테 맞아서. 그래가지고 저 정말 너무 서러웠답니다. <laughs> 아, 진짜요? 와, 여기 되게 능력자분들이 많잖아요. 매우님이랑 초코님 완전 능력자잖아요. 서버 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지? 나는 상상도 할 수 없어. <gasps> 우와, 쩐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꼭 시간이 맞을 때 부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마크를 하려면 좀 장기 컨텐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요. <laughs> 그리고 하여튼 그래서 제가 그걸 막 준비를 하면서 막 이것저것 더 준비를 했었거든요. 막 그러면 이걸 하면서 만약에 줄을 섰는데 그날 시간이 부족해서 만약에 안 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 드는 거예요. 분명 올 사람은 없어. 그치만 혹시나 사즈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 많아서 궁금해가지고 와서 줄을 섰는데 내가 시간이 다 돼서 미연시를 해야 된다고 이 저챗을 꺼버리면 어떡하지? 이 사람들은 줄 서서 기다렸는데 터지면 어떡하지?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을 위해서 티켓을 발부해야겠다 이러면서 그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림 구도를 다 <laughs> 제가 그린 그림이 전부 다 망가졌어요. 그래서 제가 티켓을 발부를 해야겠다. 막 사람이 혹시라도 있을 리는 없겠지만 만약 많다면 내가 그 날은 안 되지만 다른 저챗을 하는 날 쓸 수 있는 그런 티켓을 만들어서 드려야겠다. 그래서 일회용으로 티켓을 만들어서 드리면 나중에 그분이 저챗을 놀러 와서 사주를 봐달라고 했을 때 다시 받을 수 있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다시 또 한 번 더 컨텐츠로 더 사용할 수 있게끔 해서 고정 컨텐츠로도 시킬 수 있게, 만들 수 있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큰 그림을 그렸는데 날라갔어. 어? 어디 갔지 내 그림? 이러면서 눈 깜짝했는데 없어졌네 내 그림? 그래서 그와 동시에 아침에 그러니까 밤새 그거를 막 이제 고치고 나니까 기가 다 빨린 거예요. 분명히 10시까지 제가 일어나 있었거든요. 11시 방송이었단 말이에요. 10시에 일어나 있으니까 이제 1시간만 더 있으면 방송 키겠네. 방송 키면서 이 썰을 열심히 풀어야겠다. 이 생각을 하면서 나의 이 험난함과 고통과 슬픔을 여러분에게 모두 다 <laughs> 이러면서 전달하면서 내가 얼마나 많이 준비했는데 이 컨텐츠가 다 날라갔다라고 하면서 말해야겠다. 이렇게 보여줘야겠다 했는데 근데 나 잠깐 눈을 감았다 떴더니 어디 갔어요 내 시간? <laughs> 밤이 됐어요! 이러면서 어라? 이러면서 이번엔 내가 펑크 냈어. 어라? 이러면서 자고 일어났는데 자버렸어. 아, 자고 일어날 생각이 아니었는데 자버렸어. 눈을 감았다 떴는데 반나절이 지났어요. 어머나? 이러면서 <laughs> 난 너무 깜짝 놀랐고 <laughs> 바로 디코에 죄송해요. <laughs> 제가 지금 일어나서 시간 바꿀게요. 이러면서 급하게 들어왔거든요. 근데 하지만 어쨌든 제가 펑크를 낸 게 맞았기 때문에 마지막은 오늘 오전은 제가 펑크를 냈잖아요. 어젯밤은 제가 펑크를 내지 않았지만 진짜 그래서 죄송합니다. 진짜 큰 사과에 <laughs> 사과 방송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니깐요. 진짜 당황했다고요. 이게 무슨 일인지. <laughs> 아니, 그니까 해명이 바로 이게 해명이었는데요, 선생님. <laughs> 제가 밤새 컴퓨터를 열심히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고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고쳐지긴 고쳐졌는데 그게 이제 긴장이 풀리면서 10시에 시간을 보고 1시간 후면 방송을 하겠다 했는데 그만 드르렁 해버린 거죠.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그러니까 빨리 이제 화제를 넘겨서 저는 오늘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미연씨 게임 준비했던 거. <laughs> 댓? <laughs> 맞아요. 그리고 그 컨텐츠는 다음 주에나 아니면 주말에 다시 써볼 생각이에요. 왜냐면 제가 주말 컨텐츠로 고정을 시켜볼 생각이긴 했었거든요. 아무래도 주말 오전이나 오후나 좀 사람 많은 낮에? 낮에가 약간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주말 좀 늦은 오전에 아니면은 좀 이른 낮에 해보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계속 불발이 되네요. 어찌어찌 하다 보니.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썸썸 편의점 아델라체를 배워볼 거예요. 제가 아델라체가 어울리진 않겠지만 <laughs> 제 목소리 자체가 아델라보다는 사실 그 누구죠? 그 옆에 있는 그 조근조근한 편순이랑 약간 좀 더 어울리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어쨌든 오늘 게임을 해보려고 해요. 나 다시! 이러면서 <laughs> 그건 맞죠.
테일즈 샵.
기둘기둘. 안 보이겠죠 아직? 왜 안 보이지? 아, 보인다. 히히히.